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첫 번째 분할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말하는 컨셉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저번 주부터 하고 있는 게 뭐냐? 내 커뮤니티에 보면은 이제 물린 코인 써줘라. 평단가와 들어간 금액을 쓰면은 이제 많이 구독자분들이 많이 물린 코인들 위주로 이제 차트 분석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할 건 뭐냐면은 이렇게 이제 많은 것들을 써주셨는데 오늘은 바로 마스크 MASK 마스크 코인을 할 거야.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은 이제 마스크 현물로 해서 8,000원, 평단가 8,000원에 5천만 원 물리신 분이 있는데 이분을 위주로 여러분 얘기를 할 거야 일단. 자, 오늘의 코인 마스크 코인인데 여러분 요게 지금 날봉이고 이게 지금 바이낸스 차트야. 3.7불 평단가에 5,000불, 500만 원, 600만 원 정도 되지. 물리신 분 여기 한 번 있고, 그리고 이제 업비트에서 8,000원 평단가에 5천만 원 물리신 분 바로 바이낸스 차트에서 이쯤이 돼, 이쯤. 이게 날봉 차트고, 업비트 차트를 보면은 바로 이거야. 8,000원이 바로 여기야 여러분. 8,000원. 근데 보면은 여러분 알겠지만 급상승하고 이런 꼬리에서 항상 이렇게 잡히는 거지. 이런데 물량 털기 할 때. 근데 이거를 어떻게 잡아내냐라는 거야. 어떻게 잡아낼까? 자, 생각을 해보자고. 일단 여러분들이 거래량과 캔들을 볼 줄 안다면 여기는 고점이 올라가는데 점점 거래량이 줄고 있는 곳이야, 그지? 그런 곳이고, 여기는 자, 이렇게 4시간 봉으로 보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말로만 들었던 트리플 약세 divergence가 뜬 상태야. 여기서는 여러분 우리가 숏을 보는 곳이지 롱을 보는 곳이 아니야. 현물 매수하는 곳이 아니라는 뜻인 거야. 근데 보면 이거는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이후에 이 과거 차트가 없어서 이 과거 차트를 볼 수가 없어. 없지. 그래서 굉장히 불리해. 과거를 모르기 때문에 미래도 모르는 거거든. 그래서 이 바이낸스 차트를 딱 보면, 자, 업비트에 상장한 날짜가 바로 이때야. 3월 7일. 업비트 보면은 이제 3월 7일이지. 3월 7일. 이때 바로 업비트 상장한 날이 이때야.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주봉으로 볼게. 주봉으로 딱 보면은 이 마스크라는 코인은 업비트에서 상장해서 신규 코인이지만 다른 거래소에서는 21년도에 이미 상장해서 쭉 하락하다가 올라가는 아이지. 그지? 그리고 이때 상장을 해서 업비트에서는 과거를 봤더니 바로 이 라인, 바로 이 지지, 이 저항, 바로 여기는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쳐맞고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곳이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지, 여기가. 근데 이때 보면은 여기 근방까지 올라왔지, 이렇게. 그러면서 동시에 여기서 뭐가 떴어? 일반 약세 divergence가 떴어. 그러면 하락할 확률이 높은 거야, 여러분, 이런 데는. 그래서 우리가 선물을 할 때는 이런 데서 숏이 들어가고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는 거야, 이런 방법으로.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마이너스 50% 넘어. 10배 맞춰도 여러분 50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지. 그리고 보면은 자, 내가 여기 표시해놨지만 여기서부터 저점을 찍고 상승을 해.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해. 이게 바로 여러분 상승 N파동이지. 근데 심지어 여기는 어떤 곳이다? 피보나치를 대보면은 자, 1대1로 들어간 곳이야. 그러니까 결국 여기와 여기에 길이가 같다. 이런 거 여러분 많이 인터넷에서 봤지. 바로 그런 곳이야. 그런 곳. 그렇기 때문에 여긴 매물대 divergence 1대1이 겹쳐지는 곳이라서 굉장히 하락으로 전환할 확률이 높은 곳이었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5천만 원의 시드가 들어갔다. 제대로 개미 털린 거지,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그래서 이 평단가 8,000원에 5천만 원 물리신 분은 이걸 본다면 반성을 좀 해야 돼. 차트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한번 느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바이낸스 차트를 또 보면은 날봉으로 봤을 때 여기도 일반 약세 뜬 상태지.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추세가 전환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이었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럼 앞으로 이걸 생각했을 때 좀 크게 보자고. 일단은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저항이었지. 자, 그 다음 지지 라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캔들을 봤을 때 이 장대 양봉 캔들 있지, 요게 깨지지 않는 한 여기가 될 거고, 두 번째는 이 스윙 포인트 저점이 되겠지, 여기. 세 번째는 이 고점과 저점의 밀집구역 여기가 될 거야. 어디까지 내려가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 여기, 여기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 상태에서 중요한 거는 날봉으로 우리가 체크를 했을 때, 자, 하락 트렌드 라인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요거 라인이죠. 요거. 이때부터 하락한 거. 지금 한 3개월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 이런 데서 일반 강세 divergence가 뜨면 좋지 일단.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가 돌파가 나와줘야지. 그지? 요 라인이 돌파가 나와주고 안착하고 다시 올라가야 돼. 이때는 이평선들이 이렇게 정배열이 되는 그런 구간이 온다는 거지. 그때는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겠지만 당연히 비트코인 같이 봐야겠죠, 여러분. 비트코인 안 가는데 얘 혼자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거는 100개 코인 중 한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이 봐야 되는 곳이야. 자, 3.7불에 5천불 물리신 이분은 뭐 어디서 매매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돌파가 좀 나와준다면은 평단가까지는 한 방에 일단 찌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 이럴 때는 결정해야 돼. 내가 이 사람 3.7불에 물린 사람, 이 사람이 탈출할 거냐 아니면은 얘가 올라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서 수익으로 마감 칠 거냐 결정해야 돼. 내가 만약 탈출이 목적이다 그러면은 평단가 왔을 때 일단 치고 빠지는 게 나아. 그래서 다시 들어가야 돼, 이런 경우에는. 근데 이 5천만 원 물리신 분, 이 시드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 말할 거는 이런 데에서 만약에 매수가 들어갔다 그래서 계속 물 타면서 우리가 평단가 낮춘다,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야. 굉장히 어디까지 갈지 몰라. 계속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고, 첫 번째로 차트 공부해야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런 데서는 풀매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여러분 차트의 대부분은 박스권이 많기 때문에 박스권 매매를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박스권 매매 간단하지. 여기서 숏, long, 숏, long, 돌파, retest, long, 이탈해서 retest 숏. 근데 이게 이론만 이렇지 실제로 어디서 매수가 들어오고 어디서 매도가 들어간지는 차트 공부를 제대로 해야지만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여러분. 뭔 말인지 알겠지? 아무튼 이 마스크 코인의 일목균형표를 좀 보자면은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 이 의문이 앞에 있지? 의문이면서 후행스펙 캔들 밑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방이 좀 더 강하다 볼 수가 있을 거고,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이랑 같이 봐야겠지만 첫 번째로는 이걸 뚫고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 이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눌렸다가 다시 돌아나갈 때, 이럴 때는 물을 한번 타볼 수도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물을 탄다면 보통 한 번에 끝내야 돼. 내가 5천만 원, 지금 1억 5천을 물을 타서 살짝 올라왔을 때 평단가 팍 낮춘 상태에서 바로 빠져야 되는 거야. 근데 물을 탄다는 건 여러분 기회가 한 번밖에 없다 생각하면 돼. 우리가 처음 매수를 들어갈 때는 손절가를 잡고 하기 때문에 여러 번의 기회가 있지만 물을 타는 거는 한 번의 기회밖에 없다. 왜냐면 실패하면은 내가 물 탄 금액까지 전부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지? 성태래 얘들아, 안녕.